안녕하세요. 오늘 팔월 삼일 목요일입니다. 자, 오늘의 알트코인입니다. 오늘의 알트코인은 폴카닷으로 선택했습니다. ticker는 디오티입니다. 이번 주 들어와서 그 아이오에스티에 대한 종목 얘기를 드리면서 언급했듯이 예, 중국계, 중국발 이슈를 탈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한 점검이 앞에 오월달, 유월달 구간에서 별로 언급이 안 돼서 해당 종목들을 지금 현재 살피고 있습니다. 오늘 폴카닷 화면을 보면서 이어갈게요. 폴카닷에 대한 또 다른 영상들은 저희 아이엠머니 영상에, 유튜브 영상에 보면은 알트코인 매매 관련되어 있는 부분들을 보시면 폴카닷이 있습니다. 예, 해당 내용들을 좀 더 살펴보시고요. 오늘은 전체 움직임과 이십삼 년도 그리고 이번 유월 달에서의 저점 반등 구간에서의 움직임, 그리고 지금 현재 어느 지점에 있는지 부분들을 위주로 해서 빠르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움직임을 보면 파동이 세 번 파동으로 제가 구분했고요. 그 이후에 이십일 년도 후반기에, 후반기에 나왔던 움직임에서 사실 이십일 년도 상반기에 나왔던 일 파, 이 파, 삼 파의 구간의 움직임을 모두 다 만족을 했습니다. 매물대를 다 확인했다는 얘기입니다. 심지어 위로 향하는 추세의 움직임을 만들어 놓고 조정이 나왔어요. 그러면 여기에 대한 매물대를 다시 확인하면서 올라가는 정도의 움직임이 나오면 어, 앞에 고점대를 돌파하는 움직임으로도 이어질 수 있는 차트이기 때문에 차트의 움직임은 모습은 굉장히 좋다. 굉장히 좋다. 근데 조정폭의 깊이가 좀 깊이 나왔고, 그리고 이십삼 년도의 반등폭이 크지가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서 이후 움직임이 좀 강하게 나오는지 여부를 살피려고 하는 겁니다. 예, 여기서 보게 되면 우리는 중요하게 항상 봐야 되는 게 구간 끝에 대한 지지 테스트, 깨지든 어쨌든 간에 구간 끝에 지지 테스트가 나오고 나면 그 위에 형성되어 있던 중요값, 예, 중요값에 대한 예, 매물대 확인들, 종가 확보 여부가 있었는지 공략이 있었는지를 계속 살피면서 얘기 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 과정을 보면 사실 이 번 파동까지는, 예, 이 파까지는 예, 구간 끝에 대한 공략 나오고 난 다음에 사실 여기 공략이 다 됐어요. 예, 공략이 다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다시 오면, 어, 돌파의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봅니다. 그 경우를 염두에 둔다면 이 파가 이만 삼천삼백칠십 원이고요. 이 파 구간 끝이, 삼 파 구간 끝이 사만 사천백사십 원입니다. 자, 여기 위로 올라오는 시점에서는 위로 올라갔다는 관점으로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예, 지금 그 이후의 움직임이 보면은 이십일 년도 일 파 구간의 만, 구간 끝이 만 천 원인데 만 천 원을 하방 이탈하고 난 뒤에는 여기 구간에 대한 공략이 없었어요. 예, 여기에 대한 구간이 이십이 년도 오월 달에 구간하고 겹치는 겁니다. 예, 많은 지금 알트코인에 대한 얘기를 할 때 이십이 년도 오월 달에 구간을 공략하는 과정들이 이번 턴에서의 중요한 목표 구간들이다라고 얘기를 계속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여기에 움직임 일 파동, 이십일 년도에 일 파동의 구간을 공략하는 과정이 이십이 년도 오월 달에 구간을 공략하는 것과 구간이 겹친다. 자, 여기 위로 올라와야지. 올라오면 자, 이만 삼천삼백칠십 원 위로 올라와야지 또 본격적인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예, 그런 관점을 두고 이십이 년도 차트부터 다시 한번 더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체크되어 있는 값들은 보유 중이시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메모를 해두세요. 확대를 해서. 여기에서 움직임이 보면은 이십이 년도 움직임에 보면 여기 구간 끝 공략하고 난 뒤 위로 회복이 안 됐죠. 그러면 차트 캔들 패턴상으로 보면 여기는 두 개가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돌파 가능성을 볼 수 있다. 돌파 가능성. 여기는 캔들로 찌르긴 했는데 좀 애매하죠. 그러면 여기는 돌파와 함께 저항 가능성도 같이 보는 거예요. 무조건 이렇게 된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 관점으로 우리는 시나리오를 세우고 보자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 대한 공략으로 이어지려고 하면 이십이 년도 여기 구간에 대한 공략이 이어지려면 사실상 이십이 년도 오월에 하단 변곡 위에서 지지를 받았으면 위로 올라가는 움직임이 빠르게 전개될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폴카닷은 이십이 년도 십이월 달 구간 하반기, 이십이 년도 하반기 때 하단 변곡 오월, 이십이 년도 오월 달에 하단 변곡을 아래로 내려왔고요. 내려오고 나서 제대로 회복이 안 됐어요. 이십삼 년도에 반등 구간에서도 이십, 뭐 오월에 하단 변곡 위로 올라와서 그 위에서 지지를 받는 모습을 지금 만들지 못하고 추가 조정이 전개됐습니다. 네, 그런 모습을 염두에 두고 보셔야 돼요. 그러면 사실상 이십이 년도 차트 구간만 놓고 보면 하락세기가 나오는 것도 볼 수도 있고요. 하락세기의 모습이 현재 진행되거나 하락 채널의 오른쪽 끝에 붙어있는 모습으로 이해하셔도 무방하지 않을까 생각해요. 예, 요 움직임이 그러면 강한 돌파 움직임으로 이어지는지를 우리는 또 살펴봐야 됩니다. 아니면 여기서 돌파 실패하면 예, 저항을 받고 다시 또 채널 하단 쪽으로 내려가는 경우들이 있으니까 예, 이 움직임이 나온지를 우리는 보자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구간에 대한 공략에서 여기도 두 번을 만들어 놨죠. 그래서 여기도 돌파 가능성을 보는데 여기는 한번 만들어진 구간이 있어서 저항을 받을 수 있고요. 예, 우리는 궁극적으로 여기 구간에 대해서 예, 공략하는 움직임이 나오는지를 보자 정도로 이해, 이제 이해를 하고 보셔야 돼요. 이 값들을 알고 보셔야 실제 차트가 나오면은 거기에 적절한 대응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구간을 예, 순식간에 급등으로 돌파를 해버렸던 게 매물대를 확인해버린 게 오늘 비트코인 캐시도 있고요. 예, 몇 개가 지금 칠월달 반등 구간에서 예, 좀 상승폭을 크게 보인 종목들이 있죠. 예, 그런 종목들이 이런 이십이 년도 오월달을 공략하는 과정에 어떤 패턴들이 지금 나오고 있을지, 그리고 앞으로 또 나온다면 어떤 패턴으로 나올지를 좀 보여주는 간의 시간표, 뭐 이렇게 미리 보여주는 미리 보기 같이 생각하셔도 무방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급등이 나왔을 때, 급등이 나왔을 때 우리는 언제 대응을 해야 되느냐, 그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느냐, 걸음 나올 수 있는 움직임이 언제 시작될 수 있느냐, 이거를 우리는 또 봐야 되죠. 타이밍을 봐야 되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예, 이 움직임을 염두에 두고, 염두에 두고 이십삼 년도 구간을 다시 보는 겁니다. 이십삼 년도 구간에서 보면은 여기 하단 변곡 돌파를 못했어요. 꼬리를 찌르고 말았죠. 예, 찌르고 내려오면서 예, 조정폭이 깊게 내려온 거예요. 여기 종가 회복하고 위로 올라갔으면 대략 여기서 지지를 받는 모습이 나오죠. 예, 차트 패턴이 명확하게 좀 구분이 되고 있어요. 강세를 유지한 종목들은 대부분 오월의 구간에 대한 공략이 전개가 되고 하단 변곡 근처에서 지지를 받으니까 이백이 평 위에서 종목이 형성되는 경우가 많았어요. 근데 지금 이, 그 약세의 모습을 보이면 많은 경우 이백이 평 아래로 내려오고 오십이 평 아래로 빠지는 움직임이 전개되는 경우가 많았죠. 예, 이 움직임이 역시 유월 달에 전개됐어요. 유월 달에 강한 조정이 나오면서 이때에 여기 오천팔백 밑에 제가 또 체크를 안 해놨는데 여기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왔어요. 그러면서 여기 오천팔백십 원에 대해서도 음봉 종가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반등은 당연히 육천팔백구십 원 구간 끝을 향하겠죠. 구간 끝을 종가 회복하고는 여기 구간 육천육백오 원에 대해서 지지를 받지 못하고 내려갔다가 위로 올라왔다가 지금 현재 지지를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육천육백오 원에 대한 지지를 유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육천육백오 원의 지지가 유지되면 우리는 뭘 볼 수 있죠? 상단 변곡을 공략한다고 염두에 두고 보는 겁니다. 그 값은 팔천육백 원입니다. 팔천육백 원에 대한 공략 가능성이 열려 있는 거예요. 지금 열려 있는 상태에서 저항에 대한 공략이 있어야 되죠. 이 두 값, 이십삼 년도 일월에 중요값 일 번 칠천칠백사십오 원, 그리고 중요값 이 번 칠천사백칠십오 원에 대한 부분들, 여기 두 값의 종가 회복과 지지를 받아야 됩니다. 이 두 값 중 하나라도 지지를 받는 모습이 나오면 팔천육백 원으로 빠르게 회복 움직임이 나올 걸로 볼 수 있어요. 예, 지금 여기 찌름이 계속 찔렀죠. 계속 찌르고 지금 일봉 차트 이백이 평이 여기 이십삼 년도 일월에 중요가 이 번 칠천사백칠십오 원 근처에 있어요. 예, 그리고 칠천칠백사십오 원, 칠사칠오, 칠천사백칠십오 원 이 중간쯤에 지금 현재 이백이 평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중요하게 이평선에서는 중요하게 보는 게 오십이 평과 이백이 평, 이거는 추세를 보는 이평이기 때문에 이걸 중요하게 보는 거고, 이 두 이평에 또 중요한 기능이 하나죠. 되돌림 축, 되돌림 축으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움직임이 그럼 전개되는지도 봐야 되죠. 이때에 칠월 달에 반등 움직임이 자, 위로 올라와서 여기를 공략을 여러 차례 두들겼고 두 번을 두들겼죠. 그럼 세 번째는 돌파 개연성을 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 두 값 중에 한 군데는 지지를 받아야 돼요. 두 개 다 지지를 받든 하나라도 지지를 받아야지 여기를 강하게 예, 추가 상승으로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러면 팔천육백 원 위로 올라가야지 여기 하단 변곡 구천칠백칠십오 원에 대한 공략으로 이어질 수 있는 모멘텀을 얻는 겁니다. 예, 여기서 팔천육백 원은 여기 이천이십삼 년도 저점에서 올라오는 여기를 피보나치 일 파동으로 체크를 하면 이후에 되돌림 상승으로 전개될 수 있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구천칠백칠십오 원 위로 올라오는 움직임이 나오는 걸로 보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위에서 받으면 오월의 중요가에 대한 공략, 그리고 구간 끝에 대한 공략이 나올 수 있겠, 있겠죠. 예, 이 과정이 여기에서 팔천육백 원을 일 파동의 고점으로 보는 이 파동의 움직임이 예, 이어지는 과정과 겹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값도 좀 이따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그러면 현재는 지지가 유효하게 유효, 지지를 하고 있는지를 보는 게 중요하죠. 현재 구간에서 그러면은 이번 칠월 달에 반등 구간의 움직임에서 지지를 유효하게 유지하고 있는지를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때의 움직임을 보니까 중요값 일 번과 이 번, 예, 여기에 양봉의 꼬리로 지지받고 올라왔죠. 어쨌든 여기 지지를 받았어요. 그리고 여기 위로 올라오는 움직임이 전개되고 여기 위에서 지지를 받아야 됩니다. 여기서 지지를 받아야 돼요. 여기 위로 회복하는 움직임이 나와야지 또 올라갈 수 있죠. 그러면 여기에서의 지지가 현재 유지되고 있는 모습이니까 위로 회복하는 움직임, 이 두 값으로의 회복 움직임과 여기 유월의 구간 끝 육천구백오 원의 종가 회복과 지지 움직임하고 같이 이어질 걸로 보는 거예요. 여기는 눌러주고 갈 거라고 보는 거예요. 눌림이 짧게라도 시간 차트에서라도 눌러주고 다시 위로 갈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위로 간다는 측면에서 접근하면 그렇습니다. 이 움직임이 그러면 여기 지지를 유지하는지를 보니까 일봉 차트 오십이 평 위로 올라오는 움직임이 나오면서 사실상 되돌림 상승이 나왔죠. 나왔는데 지지를 못 받았어요. 이때 지지는 받았고, 예, 지지 받았고 지지 받았는데 이 며칠 전에 움직임에서 지지가 지지를 못했어요. 지지를 받지 못했습니다. 여기에서 지지를 지금 현재 받지 못하고 아래 위로 계속 움직이고 있죠. 근데 여기 값에서는 지지를 받고 있어요. 근데 이평선도 만족해야 돼요. 여기만 만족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이런 부분들은 되돌림 상승에서 강한 모멘텀을 얻는 자리이기 때문에 발판의 역할을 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발판을 밟고 갈 가능성이 있어요. 지금 현재 어, 단기 평선이 내려오고 있고 단기 평선 종가로 회복했다가 지지를 밟지는 못했죠. 그래서 폴카닷 같은 경우에는 일봉 차트의 기준에서 오십이 평과 구십이 평 위로 회복하는 움직임이 먼저 나오고요. 그리고 이 두 개에 대한 지지 테스트가 한번 전개되고 그리고 나서 강한 모멘텀을 받을 가능성이 커요. 그럼 일봉 차트니까 아무리 빨라도 이틀이 소요되는 거예요. 양봉과 음봉이라고 하는 짧은 파동이 어, 일봉 차트니까 두 개가 소요되니까 최소 이틀이 소요되겠죠. 이 과정, 그러니까 최소 이틀 이상의 움직임을 좀 보면서 여유를 가지면서 폴카닷은 보셔야 돼요. 반등한다는 전제를 놓고 봤을 때 얘기입니다. 그러면 지지를 어디를 한지를 계속 봐야 되냐. 오십이 평의 지지를 유지해야 되는 게 첫 번째겠죠. 지금 현 시점에서는 아직 예, 위로 올라오는 움직임이 안 나왔으니까 오십이 평의 지지 여부를 우선적으로 한번 거기에 대한 회복 움직임을 봐야 되죠. 왜냐? 육천육백오 원은 이미 지지를 했죠. 지지를 하고 있어요. 계속 종가로, 종가로 지지하고 있으니까 양봉이 전개돼서 여기 위로 올라와서, 올라와서 구간 끝에 뭐 종가를 확보를 하든지 아니면 두들기고 여기 한번 찔렀으니까 여기 한번 두들기는 움직임이 나올 개연성이 있어요. 짧게. 그러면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바꿔는 이렇게 올라갈 개연성을 염두에 둬야 돼요. 그러면 최소 이틀 내지 그 이상, 요 정도는 좀 여유를 가지고 보자. 그래서 폴카닷은 이번 이틀 정도의 차트 움직임을 보고 예, 유효한 지지를 유지하고 있고 예, 눌림이 나왔는지를 살피고 그게 안 나왔으면 조금 더 보시다가 그 눌림이 나오는 걸 보고 접근하시면 될 듯 해요. 예, 지금 현재 구간은 위로 올라갔을 때는 충분히 상승폭이 커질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예, 그 모멘텀을 받는 게 일봉 차트 오십이 평입니다. 예, 오십이 평의 지지를 확보하고 가는지 여부를 봐야 되죠. 이거 빠르게 가버리면 나중에 오십이 평이 딸려 올라가더라도 오십이 평의 지지가 또 재차 깨질 수가 있어요. 왜냐면 여기가 이미 한번 꺾였잖아요. 꺾였어요. 그럼 여기가 한번 지지 테스트가 된 거예요. 예, 여기에서 반등이 나왔을 때 다음번 지지를 받았을 때는 또 반등이 나오겠지만 예, 또 지지가 깨질 가능성이 높죠. 그러면 이후 추세에 영향을 주게 돼요. 그래서 오십이 평을 밟고 확실하게 힘을 받고 그냥 강하게 추세 반등이 나오는 게 예, 폴카닷의 이후 움직임에서는 좀 유리한 측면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살피면서 이 움직임이 나오면 예, 되돌림 상승이 다시 또 나오면 그때는 이백이 평에 대한 공략이 나오겠죠. 그럼 이백이 평에 대한 공략으로 해서 위로 올라와서 예, 지지를 받는 모습이 나오면 여기 꼭지가 꺾였으니까 위로 올라오는 모습이 나오면 돌파를 볼 수 있죠. 돌파를 먼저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대한 되돌림 상승으로 볼 수 있어요. 되돌림 상승이 나오면 자연스럽게 여기 위로 올라오는 거예요. 상단 변곡 팔천육백 원 위로 올라와서 여기 지지 테스트 눌림이 나오는지를 보셔야 되고요. 이 눌림이 나오면 위로 또 쏘는 겁니다. 그렇게 나올 수 있는 자리들이 지금 현재 그 밑에 지금 있으니까 리스크를 줄이는 측면에서는 예, 지지를 확인한 후에 접근하는 게 맞다고 보고요. 예, 리스크를 하는 측면을 보면은 약간 내려왔을 때 접근하는 것도 괜찮지만 이 경우에는 타이밍적으로 저희들이 명확하게 언제 된다 이거를 확, 확실하게 잡고 갈 수는 없기 때문에 뭐 적어도 얘가 올라가려고 하면 이틀 이상은 소요가 되겠네. 위에 추세 상승으로 강한 추세 상승으로 이어지려면 최소 이틀은 소요되겠다. 예, 이 정도만 염두에 두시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예, 그러면 저희들이 피보나치 체크해 놓은 것도 같이 공유를 해드릴게요. 이천이십삼 년도에 상승 파동에서를 여기 하-, 상단 변곡을 고점으로 하는 일 파동, 일 파동, 일 파동이 일 점 육일팔을 넘지를 못했어요. 만 육백오 원을 넘지를 못했습니다. 종가 회복이 안 됐어요.
그래서 여기서 일단 먼저 한번 걸릴 개연성이 있어요. 종가를 확보를 하면서 예, 구간을 넓혀 나가는 움직임이 나오거든요. 차트는 그냥 뭐 장대 양봉으로 막 쭉 가면은 좋겠지만 그런 경우는 나오는 건 아니지만은 그거는 특이한 케이스죠. 특이한 케이스를 기준으로 삼으면은 우리는 희망회로에 늪에 빠집니다. 그렇게 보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그 값들을 기준해서 아, 여기는 제시해드린 값들에는 어쨌든 매도 물량들이 조금씩 나와요. 그래서 저항이 잡힌다고 보시면 돼요. 예, 이런 구간의 끝들에는 다 저항이 잡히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만 육백오 원 위에 양봉의 종가가 회복되는지를 봐야 되는 부분이 있죠. 양봉 종가 회복 여부를 살피자. 그리고 난 다음에 움직임이 이 파동으로 가면 피보나치 이 파동은 만 천팔백오십 원 정도에서 만 삼천팔백오십 원 정도로 볼 수 있고요. 피보나치 삼 파동은 만 오천구십 원에서 만 칠천구십 원 정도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피보나치 사 파동은 만 팔천삼백삼십오 원에서 이만 삼백사십 원 정도입니다. 피보나치 오 파동은 이만 천오백팔십 원 정도고요. 자, 요런 구간의 값들을 화면을 확대하셔서 보시면 저희 유튜브 영상에서 보실 때 폰에서나 이럴 때 확대해서 보시면 이 값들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한번 캡처해 놓으셨다가 예, 메모를 해두시고 실제 폴카닷에서 강한 움직임이 나오면은 거기에 유효한 값들에서는 대응을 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여기에 값들을 확인하고 나면 예, 반드시 조정이 나옵니다. 눌림이 나옵니다. 조정이 나오기 때문에 이 움직임이 나올 때 다시 접근해도 괜찮으니까 예, 올라오면은 상당히 높이 올라오는 겁니다. 지금 현재 폴카닷 가격이 육천육백오십 원입니다. 그럼 제시해드린 값들은 너무 희망회로를 돌리지 않는다는 전제하에 아, 요렇게까지 구간을 열어두고 볼 수 있겠구나. 그럼 이천이십이 년 오월 달에 구간을 공략하는 과정으로 전체 지금 차트 움직임을 본다는 전제를 놓고 보면 아, 요렇게까지 갈 수 있겠구나라고 보면 사실은 거의 네 배를 오르는 거예요. 그 가격에서. 그렇기 때문에 최저가 기준으로 치면 네 배를 만족하는 움직임이 나오는 게 돼요. 앞에 그런 움직임이 그러면 터무니없느냐? 비트코인 캐시에서도 그런 움직임이 나온 거예요. 그렇게 체크가 돼 있는 값들을 만족을 했고요. 매물대를 만족하는 움직임이 나오는데 이게 강하게 뭐 이렇게 나오는지 뭐 그 부분까지는 확정적으로 얘기를 못 드리겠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리스크 대비 굉장히 수익률이 좋은 자리에 있으니까 우리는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는 관점으로 접근하면서 매수 관점으로 잡아보자는 거예요. 예. 이 움직임이 폭발을 하면 예, 뭐 사실상 사람들은 미니 불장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예, 이 움직임이 나왔을 때 사람들이 그러면은 접근하겠죠. 예, 그분들은 사실상 물리고 시작하는 겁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이분 지금 시청자분들은 그 자리에 대한 리스크만 통제할 수 있는 관점으로만 접근하시면 굉장히 좋은 자리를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우리 시사에서 많이 나왔죠. 옛날에 쫄지 마! 그런 자리입니다. 다 그런 내용들을 이해하시고 보시고, 그렇다고 무조건 우리는 희망회로 돌리는 게 아니다. 예, 그 값들을 밟아 나가는 과정들에서 중요한 값들에 대해서 종가 회복과 지지 여부를 보면서 우리는 계속 추적하면서 시나리오가 유효한지 확인하는 겁니다. 예, 이런 부분들을 염두에 두시고 보시고, 또 움직임이 큰 움직임이 나오면 얘들 또 제깍제깍 영상들을 예, 또 공유해 드립니다. 어디가 지지 라인인 것 같다, 뭐 이런 부분들도 알려드리니까 너무 겁먹지 마세요. 지금 시장에서. 그러다가 진짜 기회를 놓칠 수 있어요. 리스크만 관리하면 됩니다. 여기만 깨지면, 여기 깨지면 팔면 되는, 되는 자리가 있는데, 매, 손절이든 뭘 하면 자리 있는데 그 자리가 왜 매수가와 크지 않다는 거예요. 손절을 한다 하더라도 오 퍼센트를 안 넘어요. 삼 퍼센트 내외예요. 이런 자리가 자주 오는 거 아닙니다. 예, 그런 부분들 염두에 두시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자, 오늘도 폴카닷 예, 내용들 예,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고 여기서 좋은 결과로 이어지기를 기대합니다. 예, 고맙습니다.